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액트를 다 밀었죠? 원래 제 계획은 액트를 다 밀면 바로 칠십 렙 성역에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리그 말이라 칠십 렙 성역 책을 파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액트민 직후 스펙으로 성역이 밀어지는지 테스트를 해볼 수도 없고 해서 좀 방향을 바꿨어요. 그 맵에 좀 들어갈 건데, 들어가서 빌드업을 하고 바로 팔십삼 렙 성역을 들어갈 거예요. 이제 매핑하면서 빌드업 하는 거나 돈 버는 거나 아틀라스 노드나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자세, 자세하게 기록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에서도 좀 빌드업해 나가는 걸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보시면 액트 민 직후 바로 들어온 상태라 레벨도 낮고 저항도 이렇게 다 무너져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그 아까 그 강탈 돌고 나서 남은 돈이 한 이십 카 정도 남아 있을 텐데, 이십 카로 spec up을 뭐 충분히 할 수 있긴 하지만 귀찮으니까 일단은 매핑을 하다가 막히면은 그때 좀 spec up 하는 거, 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그냥 일단 맵을 뚫어줄게요. 어, 벌써 지금 깬 거 같은데 되게 쉽죠? 이 아틀라스, 아틀라스 패시브 같은 경우는 이 떠도는 길 있죠? 이거를 찍는 걸 목표로 일단은 달려주세요. 왜냐면은 그 등반할 때 그 맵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맵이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이 떠도는 길 이걸 찍, 찍게 되면은 이런 소형 노드들, 이런 조그마한 노, 노드들의 효과가 두 배가 되거든요. 그 다음 이런 옆에 이거 인접한 지도 확률 노드가 이렇게 밑에, 이 밑에 부분에 이제 분포되어 있는데 이거를 다 찍어주세요. 그리고 음, 이것도 되게 좋죠. 발견하는 지도가 십 퍼센트 확률로 일 등급 높게 떨어짐. 아, 예를 들어서 이 티어 지도가 드랍될 건데 이걸 찍음으로써 두 개니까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삼 티어 지도가 떨어진다는 거니까 등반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찍어주시고, 어, 여기도 똑같이 있죠. 이 반대편에 찍어주시고 하면, 어, 연결된 지도가 지금 벌써 육십팔 퍼센트가 됐어요. 이거를 뭐 한 백 퍼센트까지 끌어주면 좋긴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밑에 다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시고, 음, 이, 이, 예. 벌써 구십이 퍼센트가 됐죠. 이 정도만 해도. 어, 뭐 이렇게 하면 백 퍼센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떠도는 길을 찍고 연결된 지도 확률을 이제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맞춰주시고, 어, 백 퍼센트까지 맞춰주시고, 뭐 꼭 백 퍼센트까지 아니더라도 한 팔십 이상만 돼도 충분히 괜찮기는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 팔십에서 백 그 정도 사이 찍어주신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아틀라스 노드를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음, 그 높게 떨어지는 거, 티어가 높게 떨어지는 거, 이거 여길 찍어주시고 이렇게 세 개 찍어주시면, 이렇게 찍어주시면 그 이거 일 티어 높게 떨어질 확률이, 확률도 백 퍼센트가 됐고, 연결지도 드랍 확률도 백 퍼센트가 됐죠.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아틀라스 패시브를 이렇게 찍어주는 걸 목표로 찍어주시면서 등반하시면은 아마 맵이 마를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또 이제 키라기무랑 이제 병행해서 사용하시면 이렇게 키라기 또 지도가 파니까 하-, 해서 하시면 등반이 되게 스무스하게 되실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등반해서 노란 맵쯤에서 spec up 할 때까지 거기서 만나도록 할게요. 저 맵을 돌다가 이제 팔 티어 지도가 구해졌는데요. 이게 아틀라스 노드가 이렇게 떠기를 활용해서 찍다 보니까 마-, 별로 많이 돌지도 않았는데 벌써 팔 티어 지도가 드랍이 됐어요. 지금 레벨도 칠십밖에 안 되거든요. 어쨌든 노란 맵이 구해졌으니까 한번 돌아볼게요. 음, 이제 액트 민 직후랑 다른 점은 이업한 거, 레벨 칠십 된 거, 그리고 장갑이랑 갑옷을 이제 그 흰맵 돌다가 나와서 바꿔줬는데 이게 큰 의미는 없는 게 어차피 저항이 다 박살나 있어요. 똑같이. 이 상태로 한번 돌아볼게요. 이제 이 방패돌진 스킬을 쓰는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그 저항이 박살나 있는 상태라 지금 캐릭터가 굉장히 물몸이거든요. 그래서 방패돌진 쓰다가 잘못해서 그 몬스터 사이로 돌진해버리면 그 한 번에, 한 방에 끔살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대신에 이제 방패돌진 안 쓰고 이렇게 좀 조심히 진행하면은 그 워낙에 지금 그 강탈에서 그 spec up하고 온 상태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 그 레어몹이건 뭐건 간에 거의 한 방에 터져요. 그래서 지금 레벨이 칠십밖에 안 돼, 안 되고 저항이 박살나 있는데도 팔 티어 맵이 지금 이렇게 되게 쉽게 돌아지죠.
I'm not up to that just yet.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갑옷 같은 거 나오면 다 주워주세요. 주워서, 이게 보스인가? 벌써 보스 잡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갑옷 같은 거는 주워서 이렇게 한번 옵션을 보고 내 거보다 좋다 싶으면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맵을 등반하시다 보면은 이런 그 컨텐츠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중에서 의식이 있는데 의식은 어지간하면 좀 해주시면 좋아요. 이게 나중에는 그렇게 좋은 컨텐츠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그 초반에 등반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면은 생각보다 이게 value가 상당히 높거든요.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제단이 나오면 제단 클릭하면 이렇게 몬스터가 뛰어나와요. 몬스터 다 잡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지도도 뜨고, 어, 이런 거, 그 성유 <clears throat> 성유 같은 게 이런 티어가 낮은 호박빛 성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첫날에도 막 개당 일 카에 올리면 팔리기도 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은근히 꿀이고, 또 이런 벨트나 그 갑옷 같은 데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얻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생각보다 높아요, 의식에서. 그러니까 꼭 의식을 만나면 좀 꼭 해주시고, 둘째로 음, 은닉함 까주세요. 은닉함 까면은 이런 도면이랑 계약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게 한 이, 삼 일만 지나도 안 팔리는데 한 첫날에는 아마 이런 잡계약도 다 팔릴 거거든요. 뭐 이런 거 하다못해 일, 이 카라도 올리면 아마 팔릴 거예요, 첫날에는. 그래서 이런 거 일, 이 카에 팔아주시고, 도면 같은 경우 이런 거 모조품, 뭐 특이한 점 이런 거 나올 텐데, 도면은 제 생각에 첫날에는 어떤 종류 상관없이 개당 최소 삼 카에서 오 카, 오 카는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못해도 한 일, 이 카는 무조건 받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은닉함, 은닉함 까기만 하면 나오는 거니까 이런 거 주워서 개당 한 일, 이 카, 비싸면 한 뭐 오 카 막 이렇게도 팔리니까 주워서 꼭 팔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등반, 등반하다 보면은 빨간 맵 진입하기 전까지 그래도 한 십 카에서 이십 카 정도는 쉽게 모이실 거거든요. 컨텐츠 이렇게 병행하면서 하시면. 그리고 자연, 자연 드랍, 자연 드랍되는 이제 카오스 오브도 있을 거고, 그렇게 이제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빨간 지도가 나오기 전까지 다 뚫어놨고요. 레벨은 지금 팔십이 됐어요. 어, 그 액트 끝나고 바로 매핑을 시작해서 팔십 레벨이 되고 빨간 지도가 나오기까지 지금 한 두, 두 시간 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밥 먹는 시간 빼고 하면. 이 정도 오시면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 대략, 대략 적어도 한 오십 카오스 정도는 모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액트 구간에서 그 모아둔 카오스 한 이십 카오스 정도가 남았고, 그 등반하면서 계약이나 뭐 의식이나 여러가지 컨텐츠를 하면서 한 일, 이 카씩 혹은 비싸면 한 오 카씩 막 이렇게 팔다 보면은 금방 또 카오스가 쌓여요, 생각보다. 그러면은 아마 순수 카오스만 한 오십 카오스 정도 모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혹시 만약에 카오스를 그 정도 못 모으셨다 하더라도 뭐 변화의 오브나 뭐 이런 여러가지 잡 currency 있죠? 그 모은 거 다 끌어서 팔면은 충분히 그 정도 오십 카오스 정도는 모이실 거예요. 이제 쇼핑을 해서 빨간 맵 들어가기 직전에 좀 빌드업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혹시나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등반하다가 그 Divine Orb를 드셨다. 이 정도면 충분히 그 Divine Orb를 생으로 먹을, 먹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Divine Orb를 웬만하면은 팔지 말고 창고에 넣어두세요. 왜냐면은 Divine Orb 같은 경우 음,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카오스까지 쭉쭉 오르거든요. 근데 이제 리그 첫날에는 Divine Orb가 한 뭐 오십 카, 백 카 막 이럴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때 팔면은 손해기 때문에 일단은 Divine Orb가 한 최소한 백오십에서 이백 카오스 정도 그 올랐고, 그 정도 카오스가 내가 필요하다. 그때 팔아주세요. 일단은 창고에 넣, 넣어두고 그 전까진. 그리고 그 진행하다 보면은 이런 호적 카드나, 저희 호적 카드 두 장, 두 장이나 먹었거든요. 뭐 여러 카드들이 나오는데 이 카드들이 되게 비싸요. 한 첫날에 그래도 이 호적 카드 하나가 비싸면 십 카 내외 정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못해도 한 삼 카에서 오 카는 받겠죠. 이런 것, 이런 것도 카드 같은 것도 챙겨서 그 하나씩 알딸하게 좀 팔아주시고, 운, 저 운 좋으면 저처럼 이렇게 이런 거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거의 한 영 점 육 divine 이 정도 하는데, 음, 네, 이렇게 해서 충분히 액트 십, 그러니까 티어 십 지도 빨간 맵 들어가기 직전까지만 이렇게 와, 오셔도 카오스를 이렇게 충분히 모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이 모은 카오스로 빌드업을 해볼게요. 그 뱀 구덩이 반지를 구매해 줄게요. 이 뱀 구덩이 같은 경우는 시세가 어떻게 되냐면 첫날에 칠 카밖에 안 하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지금 구매해 줄게요. 뱀 구덩이 반지를 이 카에 구매했고요. 그 다음은 장화인데요. 장화는 군단의 행진 장화를 이제 구매해 볼 거예요. 이것도 시세를 보시면은 첫날에 좀 되게 저렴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죠. 첫날에 일 카, 일 카짜리에요. 일 카짜리. 비싸봤자 삼 카. 그래서 이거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어, 이 중요한 건 이거 오라 잼 레벨이거든요. 이게 오까지 붙는데 이걸 높은 걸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 가격이 너무 비싸면 굳이 과하게 투자할 필요는 없고, 대충 뭐 이거 사 붙었죠? 사인데 이동속도도 삼십이니까 대충 이런 거 오, 오, 오인데도 일 카네요. 이런 거 대충 구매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벨트를 구매해 볼게요. 벨트 같은 경우 이제 그 뭐냐 그 심연혼 입는 그 벨트를 써주면 좋은데 그게 첫날에 좀 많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런 가죽 허리띠나 그 무거운 허리띠 베이스를 사용할 거고요. 어, 어떻게 검색하면 되냐면은 여기다 허리띠 넣어주시고 힘 대충 한 일단 오십 한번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생명력 치시면 생명력 최대치 있거든요. 이거 오십 넣어주시고 저항, 음, 이, 이 총저항 이거 있죠? 퍼센트 여기다 팔십 넣어주세요. 이렇게 매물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많이 비싸네요. 그러면은 어, 이게 좀 타협을 조금씩 하시면 돼요. 힘을 한 사십, 이 오카짜리가 있죠? 이 정도, 이 정도면 훌륭하, 이 정도면 훌륭해요. 여기 어, 네, 이 정도, 이 정도만 쓰셔도 괜찮거든요. 오카짜리. 근데 이게 리그 첫날이라고 해서 제 기억에 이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비싸면 이런 거 뭐 생명력 최대치나 저항을 조금씩 줄이면서 타협을 해가지고 다른 부위에서 옵션을 챙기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벨트 이제 오카에 구매했죠.
그 다음에 갑옷, 갑옷을 바꿔야 되는데요. 갑옷 같은 경우 그냥 그 매핑 진행하시면서 얻은 갑옷, 갑옷 쓰셔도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갑옷에 링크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고드름지뢰 링크를 여기 저기 악몽 셉터에서 전부 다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갑옷은 홈이랑 상관없이 아무거나 걸어주면 되는데, 음, 어, 중요한 거는 뭐 방어도 베이스가 좀 높으면 좋고, 거기에 생명력 최대치랑 저항이 좀 높게 붙어있는 걸 쓰시면 좋습니다. 근데 뭐 만약에 액트 진행하다 마땅한 걸 구하지 못했을 때 이런 레어 갑옷을 따로 뭐 한 오 카 정도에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좋지만, 뭐 아니면 그 고유 아이템으로 차라리 쉽게 가셔도 되거든요. 짐승의 소굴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이게 비스트라고 검색하면 나올 텐데, 어, 이게 첫날에 대충 이 카죠? 뭐 이게 이때 왜 십 카까지 올라왔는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이 카 정도밖에 안 해요. 이 카에서 삼 카? 뭐 비싸봤자 오 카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게 옵션이 괜찮아요. 그 방어력, 방어 이백 퍼센트 상승, 삼, 사십 퍼센트 생명력 상승, 그리고 올레지 십오.
뭐 이 정도, 음, 이 정도면은 그 충분히 초반에 괜찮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매핑 구간에 뭐 이 정도 쓸만한 갑옷을 구하지 못했다 싶으면 짐승의 소굴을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반지 쪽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조련을 구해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조련 반지가 그 라이트닝 샷이나 이런 스타터가 많이 몰리면 좀 많이 비싸요, 전날에. 그래서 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예산보다 이 조련이 너무 비싸다 싶으시면 굳이 이거 안 써도 되고, 그냥 레어 반지에 생명력이랑 저항이랑 스탯 붙은 거 그런 거 무난하게 그냥 주우신 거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그런 거 일단은 사용해 주시고요. 뭐 예산이 있으면 뭐 이거 사서 너무 비싸지 않게만 구매해서 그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그 아마 둘째 날부터는 또 가격이 쭉 떨어질 거니까 뭐 살 수 있으면 사서 쓰세요. 그리고 반지 이제 말씀드릴 게 하나 더 있는데, 이 아까 사, 사, 그 구매한 뱀구덩이 반지 있죠? 이거를 꼭 이 오른쪽에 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연쇄 플러스 일 때문에 쓰는 거라서 그 왼쪽에다 쓰면 연쇄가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큰일 나는 거고, 오른쪽에 껴서 연쇄 플러스 일의 효과를 꼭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은 이제 목걸이인데요. 목걸이는 그 지금까지 구매하신 아이템을 전부 다 착용해 보시고 저항을 보고 부족한 걸 좀 일단 메꿔주시는 걸 최우선 목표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음, 모든 냉기 스킬 잼 레벨 목걸이 이거를 구매해 주시면 좋거든요. 저는 이제 번개 저항이 필요하니까 번개 저항을 좀 땡겨주고 뭐 이런 거 아무거나 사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추가로 더 챙겨주면 좋은 게 뭐냐면은 그 치명타 피해 배율 그리고 부족한 스탯, 이 정도 목걸이에서 땡겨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은 방패 대신 사용할 무기인데요. 무기는 이런 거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검색하면 되냐면 그 필터 열고 셉터, 그리고 주문 치명타, 주문 피해, 이렇게 주문 치명타 확률 몇 퍼센트 증가, 주문 피해 확률 퍼센트 증가 이런 거 있죠. 이걸 여기다 넣어주시고 치명타 확률은 팔십 이상, 피해는 삼십 퍼센트 이상, 대충 이런 거 옵션도 꼭 검색하면 되거든요.
검색하면 이렇게 목록이 뜨죠. 그러면은 이게 베, 그 셉터의 베이스에 따라 여기 고정 옵션이 달라요. 근데 보시면 이 원소 피해 증가도 유효 옵션이거든요. 원소 피해 증가도 좋고, 어, 이런 원소 저항 관통 이것도 좋아요. 이런 베이스 아무거나 해서 구매해 주시면 되고, 옵션 같은 경우는 어, 치명타 확률이랑 주문 피해가 높은 거를 구매해 주시면 좋은데, 이, 이거 외에도 주문 시전 시 원소 피해 추가 이런 것도 유효 옵션이고요. 어, 마나 최대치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저항, 비, 그 부족한 저항이 달린 것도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 적당히 그 가격 뭐 너무 비싸지 않게 해서 음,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런 보면은 이 파란색이 그 전미거든요. 전미가 이렇게 음, 이런 건 다 세 개씩 있는데 어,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전미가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 이런 거. 이런 거는 구매하면은 작업대에서 이렇게 저처럼 치명타 피해 배율을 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미 빈 거 사셔서 치백까지 달아주면 좋습니다. 근데 뭐 필수는 아닌데, 근데 뭐 셉터가 되게 그 생각보다 저렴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음, 최대한 괜찮은 거, 저렴하고 괜찮은 거 구하, 구하셔서 사용해 주세요. 음, 이렇게 해서 아이템을 전부 다 구매했죠. 그래서 뭐 총 구매 금액이 아마 오십 카 내외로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뭐 셉터 이런 거 한 십 카, 뱅구덩이 아까 칠 카였죠. 그리고 얘는 일 카였죠. 그리고 뭐 이런 거 목걸이 뭐 비싸봤자 한 십 카? 그리고 이런 벨트, 장갑, 갑옷, 그리고 반지 한 짝 같은 경우는 어 저는 거의 다 제가 직접 구한 거라 돈을 안 썼어요. 그러니까 흰맵에서 노랑맵에서 직접 구한 거거든요. 이 벨트만 오카에 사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거 아마 구매 안 하셔도 적당한 거 구해지실 거예요. 뭐 저항 한 총 합쳐서 한 오십에서 육십 이상 달려있고, 생명력 달려있고, 부족한, 그러니까 필요한 스탯 달려있고, 이런 거 구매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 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꼭 조련 반지 안 쓰셔도 되니까, 근데 예산이 넉넉하고 조련 가격이 적당하면 그냥 구매해서 착용해 주세요. 디피에스가 상승이 되기 때문에. 없으면은 그냥 저항 스탯 그리고 생명력 달린 거 주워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오십 카 안에서 빌드업이 이 정도면 이 정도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릴 거는, 보시면은 성유를 발라야 돼요. 그 성유가 이 왼쪽 끝에 있는 패시브 트리 왼쪽 끝에 있는 이 신성한 심판이라는 걸 바를 거거든요. 이 보시면은 적, 청, 검 이렇게 들어요. 이게 그 적청, 정, 적갈빛하고 청록빛 성유 같은 경우는 그 직접 구하, 구해지기도 쉬운데, 만약에 못 구했다 치더라도 한 일 카에서 이 카 정도면 충분히 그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나마 비쌀 수 있는 건 검은색인데, 이거를 제가 그 닌자에서 시세를 아까 봤거든요. 보니까 네, 이게 검은색 그 성유 시세예요. 한 이 카에서 삼 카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성유 이거 세 개 다 구하는데 한 오 카 정도밖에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성유까지 구해서 여기 목걸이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러면은 원소 피해 오십 퍼센트 증가가 이게 꽤 크기 때문에 이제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gem 세팅인데요. gem은 뭐 그 고드름지뢰는 똑같이 양용 세트에다 이렇게 세 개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사망시 시전 보조랑 포탈 이거 있으면은 좀 매핑이 편해지거든요. 죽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그 포탈이 열려서. 근데 그렇게 잘 죽진 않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꼭 그 필수는 아니고 있으면 조금 편하다 정도니까 구할 수 있으면 그냥 구해주세요. 그리고 그 암살자의 징표, 서리폭탄, 심리학자 낙인 이렇게 아까 똑같이 여기 무기 한쪽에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증오랑 원격 기폭, 기폭장치 소환 이 정도 이렇게 버프 두 개만 이렇게 걸어주시고, 그리고 이동기로 화염질주랑 시전속도 증가 보조 이렇게만 걸어주세요. 그 gem은 딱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메모장에 이게 정리를 좀 하나 해드릴게요. 뭘 정리할 거냐면은 이게 어, 리그 첫날 오픈하는 걸 달리는 걸 가정으로 하, 가정으로 하고 찍는 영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좀 시간에 대해서 정리를 할 건데, 토요일 오전 아홉 시, 다섯 시에 이제 리그 오픈 하겠죠? 그러면 액트 오까지 엄청 넉넉하게 잡아서 액트당 한 시간 해서 다섯 시간 걸린다 칠게요. 그리고 강탈, 강탈 들어가서 그 아이템 구매까지 세 시간 걸리겠죠? 넉넉하게, 엄청 넉넉하게 잡은 거거든요. 그러면 오후 한 시가 될 거예요. 여기서 점심을 먹는 거죠. 그러면 점심을 엄청 넉넉하게 한 시간 먹는다 쳐서 오후 두 시가 됐다 칠게요. 그럼 오후 두 시부터 다시 그 액트 십까지 달리, 달려요. 그러면 음, 아마 그 여기는 엄청 빨리 끝날 거예요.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면 끝날 건데 두 시간 삼십 분이라고 잡을게요. 왜냐면은 그 강탈에 들어가서 저희가 이제 파밍을 하고 나와가지고 엄청 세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고속도로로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액트당 삼십 분 잡고 두 시간 삼십 분 걸린다 칠게요. 그러면은 한 오후 네 시, 다섯 시가 됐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매핑에 진입을 할 거예요. 맵에 진입하면 제가 아까 기록에 남겨놨지만 노랑 맵 다 뚫고 빨간 맵 이제 도달하기까지 한 두 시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음, 넉넉하게 잡아서 한 세네 시간 잡는다 칠게요. 그리고 이, 이 안에 점, 저녁을 드시겠죠. 그러면은 아마 아홉 시쯤이면 지금 딱 저처럼 이 상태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왜냐면 지금 이 정도 진행을 한 거니까. 그러면 아홉 시면은, 그러니까 첫날 아홉 시에 이 정도 도달했으면 되게 훌륭한 거거든요. 어, 이게 사실 엄청 빨리 달리면 이것보다 훨씬 빨리 달릴 수 있어요. 액트 막 오까지 세 시간 걸리고 강탈 두 시간에 끝내고 뭐 밥 엄청 빨리 먹고 막 이거 다 단축하, 단축하면 단축할 수 있는데, 뭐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지신 분들은 이 영상 자체를 재미로 볼 거고, 이 영상을 좀 따라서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거의 뉴비분들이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한다고 가정을 하고 하시면 첫날에 아홉 시에 아홉 시 전에만 딱 이 정도 달성하면 엄청 훌륭한 거거든요. 그리고 음 이게 또 게임을 일처럼 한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 있어요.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 있는데 어 그럴 경우 꼭 저처럼 이렇게 첫날에 아홉 시까지 막 이렇게 여기까지 와야 된다 이런 강박을 안 가지고 하셔도 돼요. 어 그냥 그, 음, 이 가이드 따라서 템값은 계속 싸지기 때문에 그냥 뭐 리그 첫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늘어지게 하셔도 이것보다 더 쉽게 아마 빌드업이 되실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게 오전 다섯 시에 그 다 함께 달린다는 게 엄청나게 재밌거든요. 이게 세네 달에 한 번밖에 못 느끼는 재미잖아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좀 가능하면, 시간이 허락하면 한번 그 오픈런 하셔서 남들이랑 다 똑같이 달리는 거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 재미가 엄청나게 재밌어요. 물론 이 재미를 못 느끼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한번 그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영상이 끝났죠. 영상 진도가 여기까지고, 어, 이, 이제 다음 영상, 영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제가 이제 또 분량, 분량 조절에 실패했어요. 왜냐면은, 어, 이 다음 단계 스텝에 대해서 얘기하자면은 빨간 맵을 등반해서 이 돌 따는 거, 그리고 킬카 사서 사, 사 돌 따는 거, 그래서 이제 빌드업을 해서 할 건데 한 십에서 이십 divine 정도 모아서 이제 빌드업을 하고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하려고 했어요. 제 원래 계획은. 근데 전혀 그렇게 되지 못했죠. 왜냐면은 지금 이것만 해도 지금 영상이 아마 이십 분대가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원래 영상을 한 십 분대에 끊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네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는 이거를 할 것 같아요. 빨간 맵 등반해서 이 돌 따고 사 돌을 따고 킬카 사서, 그리고 어, 빌드업, 빌드업을 할 건데 십에서 이십 divine 정도 모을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뭐 여러분 십에서 이십 divine 모아서 빌드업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 안 할 거예요. 그 오늘 한 것처럼 어떻게 돈을 모으는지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첫날 시세랑 비교해서 어떻게 돈 모으는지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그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혹시 먹히지 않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먹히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좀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에 대해서, 그러니까 파밍하는, 파밍의 베리에이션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제가 계획하고 있는 다음 영상이고요. 이 다음 영상에서, 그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팔십삼 렙 성역 들어가서 돈 모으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영상에서는 그 마피를 사고 마피가 왜 좋은지, 어떻게 세팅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마피 샀다고 해서 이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마피 이후에 오히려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피 이후에 뭘 하고 어떤 빌드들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어, 그럼 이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이게 제가 사실 그 어떤 빌드나 뭐 여러 가지 가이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되진 않아요. 그, 음, 이런 거를 가이드 한다는 실력이 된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이 피오이 게임 하면서 그 경험했던 거를 최대한 자세히 좀 설명하는 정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지만, 도움도 도움인데 좀 이렇게 파밍해서 성장하는 재미를, 성장하는 재미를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제 의도대로 좀 됐으면 좋겠네요. 뭐 아무튼 그 잡소리는 그만하고요. 음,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그리고 다음 영상은 좀 가능, 그 여건이 허락하는 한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네, 그럼 감사합니다.